평균 수명 백 세 시대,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건 바로 건강입니다. 하지만 가족들에게 폐가 될까봐 아파도 말하지 못하는 현실, 이러한 육십오 세 노인분들을 위해 정부가 내놓은 혜택, 자녀들도 함께 알아둬야 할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을 위한 정부 지원 혜택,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을 위한 정부 지원 혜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신비 할인이 있는데요. 기초연금 수령 대상자를 지원하는 통신비 할인이 있는데, 통신비가 이만 이천 원 이상인 경우에는 최대 만 천 원을 할인 지원하고, 통신비 이만 이천 원 이하인 경우에는 통신요금 오십 퍼센트를 감면하는 제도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니어 로밍 제도인데요. 시대가 시대인 만큼 해외여행을 많이 가실 텐데요. 그에 맞추어 통신사들도 해외를 갔을 때 전화를 이용할 수 있게끔 로밍 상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니어 대상 하루 오천 원 상품을 출시하고, 엘지 같은 경우에는 무료 통화 혜택을 하루 이십 분 제한으로 엘지 유플러스 로밍을 이용하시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인데요. 자, 무릎 연골은 소모품과 같아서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아프게 되는 것이 바로 무릎입니다. 치료 한번 받으려고 갔다가 높은 금액의 검사 비용을 듣고 놀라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무릎 관절증 수술이 필요하지만 나이로 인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많은 어르신들이 수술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육십오 세 미만 어르신들의 무릎 관절증 환자가 크게 늘었기 때문인데요. 무릎 관절증 의료비 부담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비급여는 취약계층 어르신이 몸이 불편해도 수술을 꺼리는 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비급여, 즉 엠알아이나 초음파 검사가 약 삼백사십만 원으로 본인 부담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정부에서 전액 지원하는 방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 무릎관절 수술 지원을 통해서 노인 건강을 보장하고 의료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이 제도가 채택이 됐는데요. 그 대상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한 저소득층 노인이고요. 만 육십 세 이상이고 기초생활수급자, 또 차상위 계층, 또 한부모 가족 지원입니다. 지난해 한쪽 무릎당 백이십만 원, 총, 총 최대 이백사십만 원까지 지원을 했습니다. 이백사십만 원은 양쪽 무릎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임플란트 할인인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혜택 중 가장 할인 혜택이 많이 들어가는 의료 지원 혜택입니다. 뭐 젊은 분들도 요즘에 임플란트를 많이를 하는데요. 이런 틀니를 해야 되는 경우에 일 인당 두 개까지 가능하고요. 총 금액의 삼십 퍼센트만 지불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를 하는데 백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삼십만 원만 지불해도 정부에서 지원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에는 공공기관 건설주택 공급을 우대 조건으로 하는데요. 공공임대주택 분양 시에 우선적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고요. 공공기관에서 건설하는 주택을 우선적으로 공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공임대주택의 혜택이 있는데요. 공공임대주택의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공급 대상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케이티엑스 새마을호 삼십 퍼센트 할인인데요. 고속열차인 케이티엑스와 무궁화 또 새마을 열차를 이용 시에 할인 혜택을 주는데요. 케이티엑스와 무궁화, 새마을 열차 모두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한데요. 단 공휴일 및 주말에는 할인 혜택이 지원이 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지하철 도시철도 무료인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혜택의 가장 기본적인 항목입니다. 바로 도시철도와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국내선 비행기나 여객선 할인인데요. 국내로 여행을 할 때 오랜 장거리는 운전하기 힘들 때가 많은데요. 국내선 비행기는 십 퍼센트 할인을 지원을 하고요. 국내 여객선을 이용하는 경우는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줍니다. 자, 다음은 고궁이나 능원 또는 국공립공원 방문했을 경우에 무료로 입장하는 혜택입니다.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박물관이나 국립공원, 미술관 뭐 이런 곳을 이용할 시 입장료를 받지 않고 내지 않고 무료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국공립기관에서 진행하는 행사 및 공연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국공립 국악원 할인인데요. 국립, 공립 국악원에 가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되고요. 정부 및 지자체 운영 공연장 할인도 가능합니다. 정부 지자체에서 정부 지원 법인에서 운영하는 공연장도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상속세 공제인데요. 육십 세 이상인 사람에 대해서 일 인당 삼천만 원까지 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로우대 공제라는 것이 있는데요. 부양가족 중 육십오 세 이상 노인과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연간 일 인당 천만 원까지 공제해주고, 또 칠십 세 이상이면 백오십만 원까지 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의료비 공제 부분인데요. 의료비 전액을 추가 공제를 해드립니다. 다음은 양도소득을 공제를 해주는데요. 부모와 자녀가 각각 주택을 소유하고 따로 살다가 세대를 합친 경우에 양도소득세를 면제해 드립니다. 이렇게 면제를 받으려면 아들이나 딸이 부모를 부양하거나 며느리가 시부모를 부양하거나 또는 사위가 장인 장모를 모시고자 세대를 합친 경우여야 하고요. 추가로 아버지가 육십 세 이상이거나 어머니가 오십오 세 이상인 부양가족 공제 대상으로 먼저 매매하려는 집을 삼 년 이상 보유하였고 세대를 합친 후에 이 년 내에 집을 매매하는 경우에 양도소득을 공제를 해드립니다. 자, 다음은요, 생계형 저축 비과세인데요. 생계형 저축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받을 수 있게 되는데 삼천만 원 이하의 생계형 저축에 대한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을 비과세를 해드립니다. 만 육십사 세 이상이면 이런 비과세 금융상품에 가입을 할 수 있고, 저축에 대한 이자를 받더라도 그 이자 수익에 대한 세금을 전혀 내지 않으셔도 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주민세 면제인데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면 주민세 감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노인 돌봄 서비스인데요. 노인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데, 노인 돌봄 서비스는 열악한 환경에 처한 만 육십오 세 노년층에 한하여 정기적으로 안전을 확인해주고 식사나 세면, 옷 갈아입기 등 그런 보조를 통해서 또 신변 활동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자, 다음은 기초연금인데요. 자, 기초노령연금 대상자라고 하면 최대 삼십만 원, 부부가구로는 사십팔만 원까지 기초노령연금을 매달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신청일이 속한 달부터 지급하고요. 수급자 선정이 지연되더라도 신청일이 속한 달을 기준으로 소급하여 지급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노인 장기요양보험인데요. 노인 장기요양보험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일 경우에 모두에게 혜택이 제공되지는 않지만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며 노인성 질환 관련 질병을 앓고 있어서 장기적인 요양이 필요한 분들에게 요양활동을 지원해주고요. 요양활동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요양 서비스를 받기 어려운 상황에 있다면 월 십오만 원의 요양비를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섬 지역에 거주하셔서 어떤 요양 서비스를 받기 어려운 상태인 경우에는 월 십오만 원까지, 십오만 원까지 요양비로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일자리 고용제도인데요. 일반적인 일자리가 아닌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만 뽑는 고용제도로 지자체마다 대상 인원이 매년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컴퓨터나 아이티 기기 교육인데요. 노인분들이 컴퓨터나 또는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상당히 쓰실 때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폰이나 사용 방법이나 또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컴퓨터 활용 교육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치매 안심 서비스인데요. 치매 선별 예방 교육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엔 고령자 고용 혜택인데요. 고용, 고령자를 고용할 경우에 그 채용한 회사에 많은 인센티브를 주는데요. 육십오 세가 아닌 육십 세 이상의 고령자를 고용한다면 월 삼십만 원을 회사에 지원을 해주며 세금 감면 혜택도 있고요. 고령자 고용을 확대한 기업에게는 최대 칠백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영화관 할인인데요. 어르신분들이 영화관에 가시게 되면 경로 할인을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대부분 요즘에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인데요. 어르신들이 가서 영화를 보시게 되면 오천 원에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독거노인 응급안전알림 서비스인데요. 독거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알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부모님 곁에 지켜드릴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생겨난 제도인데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위급 상황에 처할 경우를 대비해서 집안 내에 알림 버튼을 설치하고 누르면 즉시 안전요원들이 출동해 주는 서비스입니다. 자, 지원은 홀로 생활 중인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나 중증 장애인이 해당 사항이 있고요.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로 방문을 하시거나 우편 또는 전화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건강검진 서비스인데요. 생애 주기별 건강검진을 받을 수가 있는데 본인 부담금 없이 기본 건강검진 이외에 골밀도 검사, 노인건강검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은 외래진료비 감면인데요. 외래진료비 감면이 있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동네에 있는, 동네에 있는 의원급 병원에서 진료를 받게 되면 비용을 감면해주는 제도가 있어서 병원이나 약국을 가실 때에도 이렇게 좀 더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한 이 혜택은 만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 이상 노인으로 대상 기준이 변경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인분들을 위한 창업 컨설팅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은퇴하고 창업을 하실 경우에는 시니어 창업 컨설팅 서비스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육십오 세가 되면 받을 수 있는 선별적 혜택이라서 못 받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의료나 통신, 영화관 서비스, 그리고 세금, 교통비 할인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꼭 혜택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만 육십오 세가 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알아봤는데요.
이 혜택은 자녀분들도 알고 계셔야 되고 또 자녀분들이 알고 계시면 부모님께도 꼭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할인과 무료를 상황에 따라서 적용하여 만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서 사회적으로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잘 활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이 누리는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